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사람의 속임수 뭐 이런 간사한 유혹 뭐 이런 얘기를 읽다 보니까 어릴 때 기억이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초등학교 때 살던 경기도 화전이라는 곳에 덕은 국민학교라고 있었어요. 그 국민학교에서 이제 운동회 열렸을 때 있었던 일인데, 그때만 해도 이제 초등학교에서 운동회가 열리면은 동네 잔치 같았어요. 그러니까 학생들끼리 행사가 아니고 뭐 부모 형제도 다 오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오고 그 다음에 이웃들도 오고. 저는 그 국민학교를 안 다녔거든요. 근데 그냥 간 거예요. 저도 놀러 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만 오는 게 아니라 잡상인들도 들어왔어요. 달고나, 뭐 솜사탕, 번데기. 그래서 저도 이제 그날 가가지고 그런 것도 하고 이제 이랬는데, 그 여기저기 돌아다니는데 어떤 아저씨 하나가 이게 손에다가 검은 고무줄 두 개를 들고 나한테 이리 와보라는 거야. <laughs> 난 그런 게 뭔지 몰랐는데 갔더니 이 손 위로 고무줄 두 개가 튀어나와 있고 아래쪽으로도 이제 두 개가 나와 있는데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아요. 그러면서 아래 윗거가 어떤 게 어떤 거로 연결된 건지 알아맞혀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딱 보면 너무 쉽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거라고 딱 잡았더니 손을 펴면서 보니까 진짜 맞아. 내가 맞았어요. 맞췄어. 그랬더니 잘한다 그러면서 <laughs> 요렇게 하면 된다 그러면서 이걸 돈을 가고 하면은 맞출 때마다 돈을 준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어린 마음에 돈 벌 수 있겠다 이런 흥분이 <laughs> 이제 올라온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돈을 걸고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참 이상한 거는 그 아저씨가 이제 시범 게임을 할 때는 그게 쉬웠는데 돈 가고 실제 이렇게 한 다음 뒤부터는 안 맞아. 이게 안 맞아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면서 결국 그날 조금 갖고 있었던 거 그 아저씨한테 다 갖다 바친 거야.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속임수였어요. 겉보기에는 이 고무줄 위로 튀어나온 거 두 개가 아래로 뻗은 것 같지만은 이 두 개가 사실은 한 고무줄이야. 그러니까 오른쪽 거를 고르든 왼쪽 거를 고르든 이건 답을 맞출 수가 없게 해놓은 거예요. 속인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나니까 괘씸하잖아요. 근데 한심하기도 해. 그 아저씨 참 그렇게 해서 몇 푼이나 벌겠다고 그 순진한 애들을 그렇게 꼬였나 싶은 생각 들고, 또 하나는 이제 아이 참 내가 그때 정말 어리숙했구나, 어렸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근데 확신이 있었어요. 그 분별력도 없고 판단력도 없는데 어린 마음에 나름대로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그 아저씨가 그 확신을 이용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라나야 되는 거거든. 왜냐하면 우리 확신 가지고 안 됩니다. 오히려 이런 종류의 이 어린아이 같은 확신으로부터 깨어나고 자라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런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린아이 같은 거예요. 뭐 확실한 것 같지만 그 자체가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린아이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게 뭐냐. 이걸 바로 알 필요가 있어요. 아까 지은 자매가 뭐가 좀 확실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아니야? 확실한 거 문제 많은 거예요. 불확실한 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본질적인 거와 함께하는 거. 그 가운데 오히려 확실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린아이의 모습에서부터 어른이 된다는 거, 이 자라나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본문에서 바울이 자라나는 게 중요하다. 믿는 데에서도 이 자라나는 게 중요한데, 근데 이거 믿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다시 말해서 그런 확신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을 때도 그런 이 눈멀은 확신이 있거든. 이거 어린아이 같다는 거예요. 이런 게. 어린아이 같은 거다. 그래서 어떻게 자라날 거냐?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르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는 것도 중요하다. 바르게 믿고자 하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턱대고 믿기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배우는 거 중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알고 믿어야지 그냥 믿으면 그건 어린아이 수준밖에 안 된다. 이런 말씀이 지금 이 말씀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오늘 지금 교회의 모습이 참 혼란스럽지 않아요? 대체적인 분위기가 지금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염려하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이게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아, 믿음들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말씀 중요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가 있다. 그때 우리가 어린아이 티를 벗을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말씀하면은 우리의 신앙만으로는 안 되고 신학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어떤 성숙한 신앙을 위해서, 이 밸런스 있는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이 교회 여러 일꾼들을 세우셨다는 말씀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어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 세우신 이러한 다양한 사도도 있고 선지자도 있고 복음 전하는 자도 있고 또 목사와 교사도 있고. 여기서 목사와 교사라고 표현한 이 부분이요, 그 teacher예요, teacher. 배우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렇게 앉아서 sharing도 하지만 배움의 시간이 있잖아요. 이 균형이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시간이죠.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를 자라나게 하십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 믿는 것과 아는 것, 균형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럼 왜 우리가 자라나지 않으면 안 되느냐? 사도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세 가지 말씀이에요. 사람의 속임수, 간사한 유혹, 온갖 교훈의 풍조. 지금도 다 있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그죠? 이거를 사도 바울이 점층적인 표현으로 지금 글을 쓰고 있어요. 사람의 속임수, 그 다음에 간사한 유혹, 온갖 세상의 그 교훈들, 그 풍조들 있잖아요. 근데 제일 처음에 이제 사람의 속임수, 이거는 우리가 보통 남들이 나를 속이는 그 속임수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자기가 자기를 속입니다. 그게 으뜸가는 사람의 속임이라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왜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가? 남이 나를 속이기 이전에 왜 내가 나를 속이는가? 그 배경에는요, 내가 나라고 여기는 그 나는 참 나가 아니에요. 우리가 죄인들 틈바구니에서 태어나서 죄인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라는 존재가 형성되다 보니까 그 나는 참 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나가 나를 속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도 그러니까 내가 나라고 여겼던 그 나는 나가 아니더란 말이죠. 그래서 대상관계 이론에서는 그것을 self-represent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라고 느끼고 내가 나라고 여기는 그 나는 나의 표상일 뿐이지. 그러니까 우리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그게 죄된 모습으로 형성된 나 아닌 나. 근데 우리는 나 아닌 나가 진짜 나인 줄로 속고 있고 또 그 나의 내면적인 음성을 들으면서 속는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넌 참 왜 이렇게 못났냐? 넌 왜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없냐? 응? 너는 왜 이렇게 사랑스럽지가 않냐? 이런 게 다 내 속에서 내가 나한테 하는 말들인데요. 알고 보면 사람의 속임수예요. 어떤 사람의 속임수예요? 내가 나라고 여겼던 나 아닌 나의 속임수란 말이야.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 어린아이의 어떤 확신에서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확신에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해치는 어리석은 존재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의 소리를 듣지 말고 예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우리가 그 소리를 들음으로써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속에서 올라온 소리를 믿지 마세요. 그 사람의 속임수예요, 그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이 참 많은데 이거 오늘 다 얘기할 수 없을 것 같고, 일단 사람의 속임수에 요동하지 않아야 된다. 어린아이는 그런 거에 요동하지 않는다. 이게. 내 속에서 올라오는 내 안의 음성으로부터조차 그런 요동이 없다. 왜? 나라고 여기는 그 나는 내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간파하고 있거든요. 장성한 사람은. 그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간사한 유혹, 너무 많은 유혹들이 있어요. 결국 사탄의 유혹인데 여기에도 우리가 넘어가지를 않고, 또 온갖 교훈의 풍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자체가 지금 너무 왜곡돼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 우리가 당연시하는 것들조차도 뭔가 왜곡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으로도 우리는 자유로울 필요가 있다. 그럼 결국 우리가 이렇게 자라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 생각해 보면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는 것은 바로 그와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선물이 어떤 선물인가 여러 해석이 가능했지만 예수님께서 주신 선물 중에 그 약속하셨던 보혜사 성령보다 더 큰 선물은 없겠죠. 그래서 결국 우리는 그 성령의 사람이 됨으로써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특성 세 가지가 있었어요. 내면성, 그리고 항상성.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을 하셨죠. 이런 사람은 그 외부적인 그 어떤 사람의 속임수라든가 간사한 유혹이라든가 그리고 이 세상의 교훈의 풍조에 요동치지 않습니다. 내 속에서 솟아오르는 그 샘물이 있단 말이에요. 외부적이고 간헐적인 무엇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게 장성한 분량에 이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내면성, 항상성, 그리고 관계성. 우리의 목표는 분명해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게 우리 목표예요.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나는 것이 우리의 목표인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자라나야 된다, 자라날 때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나누는데, 사실 교회 다니고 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사실은 제가 볼 땐 믿음의 연수가 올라가고 타이틀이 생기고 이럴 뿐이지 사실은 정말 어린아이 같은 모습으로 지내는 경우가 대다수인 것 같아요. 그런 오늘 교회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난 그러한 우리 겨자씨 가족들, 또 우리 HSD 가족들이 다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성찬을 받을 텐데요. 이런 관점에서 성찬을 이해해 보면은 성찬은 어린아이 됨과의 결별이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는 것이다. 예수 안에서 예수를 통해서 예수님과 더불어 어린아이로 살아오던 그 인생 정리하는 것이다. 저 이제 예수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저도 자라날래요. 이런 마음으로 나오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주님의 성찬을 받고 내가 그 어린아이의 짓거리들 정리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무엇일까 돌아보고 성찬을 받는 이 시간을 통해서 그렇게 또 새롭게 결단도 내리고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그 사랑의 힘으로 그렇게 함께 다들 자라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성찬 받읍시다.